자녀는 성장하고 부모는 성숙하는 패밀리스쿨 이야기. 오늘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규칙 속에서 책임감과 배려를 배우는 아이들. 규칙 속에서 책임감과 배려를 배우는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어떠한 조직이든 크기에 상관없이 지켜야 할 규칙들이 있지요. 심지어 친구 세 명만 모여도 그곳에 질서가 존재한다고들 하지 않습니까? 가정에도 무언의 규칙도 있을 거고요. 어떨 때는 합의된 규칙들이 존재할 텐데요. 이러한 규칙을 존중하는 것은 공동체에 속한 구성원이 지켜야 할 예의가 되겠습니다. 규칙을 잘 지킨다는 것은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할 줄 안다는 뜻이기도 할 것이고요. 동시에 자기 행동에 책임질 줄 안다는 뜻이기도 하겠지요. 가정의 규칙은 부모라고 예외가 아닐 텐데요. 아니죠. 부모가 먼저 규칙을 준수할 때 자녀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어줄 수 있을 거예요. 규칙을 어겼을 때 당하는 불이익에 대해, 불이익에 대해서도요, 쉽게 아이들이 받아들일 수 있게 되겠지요. 또한 크고 작은 규칙들은 필요에 따라서 변경할 수도 있을 텐데요. 또 새로 만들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러한 과정을 아이들에게 공개하고 동참을 유도했더니요. 참여도가 아주 높더라고요. 그리고 토론 과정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아이들로 자라고 있습니다. 공동생활의 규칙은요, 규모 있는 삶, 그리고 심플 라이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이정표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우리 집에도 몇몇 규칙들이 있어요. 제가 다 소개드릴 수는 없겠지만 몇 가지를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일 번, <laughs> 방문은 언제나 열어둔다. 이 원칙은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의 안전 문제를 고려해서 시행한 것이에요. 아무래도 인간은 혼자만 밀폐된 공간에 있을 때 위험한 짓을 하게 되더라고요. 서로 보호하고 보호받기 위해 문을 열어두지요. 조용하면 사고치고 있다라는 <laughs> 말이 있는데요. 아이들이 어릴 때는요, 장난이 지나쳐서 위험한 행동을 저지를 때가 종종 있기 때문에요. 문을 닫지 않, 않도록 훈련을 하면은 좋은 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욕실 문도 열어두거든요. 우리 딸들은 욕조에서 물장난하는 것을 아주 좋아했어요. 여러분의 아이들도 그러시죠? 물속에서 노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질 때가 있는데요. 문을 닫아두면은 아이들을 관찰할 수가 없죠. 그래서 늘 열어두고 때때로 변기에 앉아서 책을 보면서 욕실놀이가 끝날까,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기도 했었어요. 그러면은 안전사고를 예방하기에 아주 좋죠, 좋죠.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물놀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목욕물은 가장 작은 아이를 기준으로요. 앉은 상태에서 하반신 정도만 찰랑찰랑 잠길 정도로 받아주는 것이 좋아요. 아이들은 물이 깊지 않아도요. 혹시 넘어져서 물을 들이키면은 당황해서 놀래거든요. 그러면 일어서야 한다는 생각을 하지 못한 채 버둥거리다가 큰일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요. 부모가 직접 지켜보는 것이 제일 좋겠지만 물 수위도 맞춰주시면 좋겠어요. 간혹 조금 큰 아이들에게 맡겨야 하는 상황이 있을 때가 있을 텐데요. 어, 돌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도록 미리 큰 아이에게 교육을 시켜두면은 아이가 대처를 잘 할 거예요. 응답, 응, 응급처치, 조금 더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면 응급처치도 알려주면 좋겠지요. 그래도 항상 부모가 가까이에 그리고 욕실을 떠나지 않는 것이 가장 좋더라고요. 사춘기에 돌입하면서는요, 개인 공간과 시간에 특별히 애착을 보이기 시작하죠. 개인 성향과 욕구를 인정해주는 의미에서요, 혼자 있고 싶다거나 혼자 놀고 싶다고 하면은 문을 반쯤은 닫도록 허용을 했어요. 간혹 이웃 친구들이 놀러와가지고 이 규칙을, 이 규칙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문을 잠그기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친구들에게도 우리 가정의 규칙은 문을 열어두는 거야 라고 알려주면은 아이들이 잘 따라주더라고요. 두 번째는 소리 지르지 않는다라는 규칙이 있는데요. 위협을 느낄 때를 제외하고는 아무리 화가 나도 소리 지르지 않도록 훈련을 하고 있어, 하, 훈련을 했습니다. 정말 아이들이 소리를 지르지 않아요. 이것도 어려서부터 시작하면은 서로 편안하게 훈련할 수가 있습니다. 화가 나도 차분한 톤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하라고 몇 번만 일러주고 훈련하면요, 금세 자리를 잡더라고요. 화가 나서 도저히 무슨 말을 하는지 상대방이 알아듣지 못하도록 막 쏘아붙이는 대신에요, 차근차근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다면 잃는 것보다 얻는 것이 더 많은 어른으로 자라겠죠. 도서관과 같은 공공장소는요, 특별히 목소리를 낮추도록 연습하기 좋은 곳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작은 실천은요, 반드시 좋은 선물로 돌아오지요. 타인을 배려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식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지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도서관에 들어서기 전에 언제나 확인을 했습니다. 도서관에서 엄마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떻게 하지? 그러면 우리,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귓속말로 해요. 옳지. 낮은 소리로 말하자. 네, 생지 목소리로요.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어, 저희 집의 규칙은요. 아이스크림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는다 <laughs> 라는 규칙이 있습니다. 토요일은 아이스크림 데이인데요. 엄마 아빠가 너무 바쁜 토요일은 어쩔 수 없지만요. 가급적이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배스킨라빈스 매장에 가서요. 함께 아이스크림 데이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좋아하는 맛을 골라 먹을 수 있고요. 엄마 아빠가 자신들을 위해 시간을 떼어 함께 외출한다는 사실 자체를 너무 즐거워하지요. 남편과 저는요, 아이스크림을 즐기지는 않지만 세 아이가 행복해하는 시간을 지켜주라고, 지켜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집에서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는 작은 도구를 구입했는데요. 남편이 학교 다닐 때 과학 실험으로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가끔 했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어, 아이들도 과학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아이들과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함께 배우기도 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외출할 수 없는 토요일에는요, 집에서 아이스크림을 만들지요. 아이스크림 만드는 법이 얼마나 다양한지 너무 재밌더라고요. 가급적이면 천연 재료를 쓰려고 하다가 보니까 꽤 좋은 간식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아도 아이스크림은 일주일에 한 번 <laughs> 먹고 있어요. 만약 다른 요일에 외식이 있거나 지인들이 아이스크림을 사주겠다고 하면요, 아이들에게 의견을 묻고 결정한답니다. 오늘 아이스크림을 먹고 토요일은 쉴까? 아니면 오늘 참고 토요일에 먹을래? 좀 지독하나요? <laughs> 이 과정을 통해 아이들은 절제하는 법, 그리고 함께 의견을 모아 결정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우고 있습니다. 세, 어, 세 번째인가요? 아침에, 네 번째네요. <laughs> 네 번째는요. 아침에 엄마가, 아침에 엄마 아빠가 일어나기 전에는 깨우지 않는다. 우리 아이들은 어, 취침 시간이 비교적 이른 편이었어요. 유아기에는 여덟 시였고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에는 여덟 시 삼십 분, 그리고 십, 십 대에 진입하기 시작해서는 아홉 시, 그리고 아홉 시 반, 그리고 이제는 좀 열 시, 열 시 반 이렇게 점점 <laughs> 뒤로 미뤄지더라고요. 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려고 시간을 잘 지키려고 하고 있어요. 간혹 새벽 일찍 엄마 아빠가 눈 뜨기 전에 일어나는 경우가 있지요. 특별히 어렸을 때는, 어, 잠자고 일어나는 기상 시간이 규칙적이지 않을 때가 많은데요. 그러면은 거실에 나가서 책을 보던지 그림을 그리던지 퍼즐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도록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엄마 아빠의 취, 엄마 아빠의 취침 시간은 늘 자녀들보다 늦지요. 그리고 한번 잠을 설치면은 하루 종일 몸이 피곤해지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알려주고요. 그리고 조용히 엄마 아빠가 깰 때까지 기다리면서 보내도록 지도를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에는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 화장실로 가는 길에 피가 뚝뚝 떨어져 있고요. 화장실 안에는 피 묻은 두루마리 휴지가 산처럼 쌓여 있는 거예요. 자초지종을 파악해 보니까요, 저희 막내 호삐님께서 새벽에 코피가 나자 스스로 처리하느라고 그 난리를 쳐 놓으셨더라고요. 그때가 유치원생 나이였는데요. 어, 지혈에 서툴러서 피를 엄청나게 쏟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또 제 교육을 시켰습니다. 어, 호삐야, 갑작스런 상황이 생겼을 때는 엄마 아빠를 깨우는 거야. 엄마 아빠가 도와줘야 하는 일도 많이 있잖아. 그렇게요. <laughs> 너무나 독립운동이 잘 된 저희 가정은 이렇게 거꾸로 어린이들에게 의존 교육을 또 시켜야 했습니다. <laughs> 재밌는 에피소드죠. 음, 그리고 다음에는요, 어떤 규칙이 있냐면 간식은 정해진 시간에 먹기로 했어요. 간식은 아침과 점심 사이, 그리고 점심과 저녁 사이에 먹는데요. 과일이나 야채를 먹은 후에 과자를 조금 주고 있습니다. 과자는 굳이 사지는 않아요. 손님들이 오가면서 가다, <laughs> 가져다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먹고 남더라고요. 가끔 과자가 떨어져도 뭐 어때요? 괜찮죠. 간식 시간에 꼭 과자만 먹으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대신 가끔 감자도 삶아주고요. 그리고 팬케이크도 만들어주고요. 또 옥수수, 고구마 이런 거를 삶아주거나 이제 구워주기도 합니다. 밤에, 밤과 땅콩 이런 견과류도 훌륭한 간식이 되지요. 치즈도 있고요. 요즘은 알아서 쿠키를 굽기도 하고 빵도 만들고 심지어 젤리까지 만들어 먹는 저희 세 자매입니다. 그 다음 규칙은 실수를 비웃지 않는다 라는 규칙이 있는데요. 어, 저희는 막내가 물을 쏟아도 우리 집 식구들은 놀라지도 않고요. 쳐다보지도 않아요. 저희 막내는 혼자 어떻게 처리해, 처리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답니다. 얼른 의자에서 내려와서요. 싱크대로 의자를 끌고 가서 행주를 또 가지고 와요. 몸을 구부리고 바닥에 쏟아진 물을 닦으면 끝! <laughs> 이런 실수들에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지요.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언제든지 할 수 있다고 자유를 주면 아이들이 덜 실수를 한대요. 그 다음 규칙은 키스는 정중히 사절한다. 무슨 이야기냐고요? 아이들이 조금씩 크니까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어, 특별히 큰딸이 어느새 사춘기로 진입을 할 쯤 되니까 가슴도 커지고 이제 여인으로 거듭난 준비를, 거듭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기 때부터 봐왔던 친한 총각 삼촌들이요.
아직도 그냥 퍽퍽 끌어안기도 하고 막 뽀뽀를 해대고 그런, 그러더라고요. 순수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아주는 총각 삼촌들을 무한하게 할 수는 없지만요. 조금씩 선을 긋는 법을 가르쳐 올 때가 된 것 같아서 어, 그때부터 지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빠 외의 남성들에게는 정중하게 손을 내밀어서 악수하도록 가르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삼촌, 이제 저는 숙녀니까 숙녀로 대해주세요. 키스는 사절이고요. 악수는 괜찮아요. 이렇게 말하는 모습이 얼마나 귀엽던지요. 지금은 더 많이 커서 <laughs> 더 이상 이러지도 않네요. 어, 그 다음 규칙은요. 엄마 아빠 사이에서 그네 타지 않는다라는 규칙이 있는데요. 부부싸움의 원천이 되는 육아의 관점의 차이가 있죠. 아빠에게 거절당하면 또 엄마한테 와서 칭얼거리는 여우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엄마가 거절하면 또 슬그머니 아빠한테 가서 붙어서 허락을 받아내기도 하지요. 그러다가 몇 번 들킨 적이 있는데요. 어, 안 되겠다 싶어서 단단히 이야기를 해 두었습니다. 엄마가 안 된다고 한 것을 아빠에게 가서 다시 조르지 않도록 했어요. 또 아빠가 안 된다고 한 것을 엄마한테 쪼르륵 와서 다시 조르기 없기. <laughs> 어, 들키면 끝장이죠. <laughs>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주일에는 미디어도 안식한다라는 규칙을 세웠는데요. 부모는, 부모인 우리들을 위해서 시작한 것이기는 해요. 아이들이 십 대가 되고 또 컴퓨터가, 컴퓨터나 전화기, 인터넷 이런 것 등에 노출되기 시작하면서 온 가족에게 꼭 필요한 규칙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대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삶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 인터넷 그런 것들과 떨어져 있는 시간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사람이 쉴 때 컴퓨터도 쉬자라고 정했어요. 컴퓨터도 하루 쉬고 나면 그 다음날 일을 훨씬 더 잘하더라고요.